충아, 친구들, 채널이 피카츄 카드 and 굿즈인데 한 번도 굿즈를 보여준 적이 없지. 그래서 오늘 보여줄 건 따다다다단 포켓몬 카드가 아니라 포켓몬 굿즈야. 이게 뭐냐면 피카충이 초등학교를 다닐 때 즐겨 먹었던 포켓몬 관련 상품이야. 첫 번째, 파이리의 화르륵 소스빵. 매운 빵인가봐 이게. 요게 십오 년 만인가? 이십 년 만에 다시 출시가 되었대. 포켓몬스터가 인기가 좋아서 이거를 다시 출시해주세요 해가지고 글이 많이 올라왔던 거야, 여기 삼립 빵 회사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시 출시가 된 상품들이야. 그리고 두 번째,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빵을 종류별로 다 샀어. 피카츄 피카피카 촉촉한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맛이 나는 피카츄 빵. 그 다음은 돌아온 고스 초코케이크. 이거 말 그대로 동그란 모양의 초코케이크 빵이야. 이거는 내가 어렸을 때도 있었던 빵이야. 그 다음 빵은 짜라잔. 와, 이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소보루 모양 달콤 바삭 꼬부기 빵 해가지고 약간 소보루 빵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꼬부기 빵. 야, 이것도 있었던 빵이야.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 이렇게 동그란 롤 모양의 이렇게 초코크림 있는 빵이야. 이거 다 뿌띠뿌띠 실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 그리고 그 다음은 우와, 이거는 약간 이렇게 보여줄게. 푸린의 푹신푹신 딸기 크림빵. 딸기 크림이 들어있는 빵인 것 같아. 마지막은 디그다의 딸기 카스테라 빵. 딸기 잼이 들어있는 카스테라 빵이야. 이렇게 총 일곱 장을 사봤는데 이렇게 영상이 끝나면 너무 볼 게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한 입씩 먹어보고 친구들도 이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띠부띠부 실이 갖고 싶을 수도 있잖아. 뭐가 들었는지도 보면서 딱 한 입씩만 먹어보면서 무슨 빵이 맛있고 무슨 빵이 우액 맛없는지 내가 골라줄게. 첫 번째 띠부띠부 실. 과연 어떤 스티커가 들어있을까? 그리고 지금 이 띠부띠부 이 실에서, 이 스티커에서 오, 백십사 번째 텅구리가 나왔어. 아주 귀여운 텅구리가. 뮤랑 뮤츠를 뽑은 사람 있잖아. 인스타그램에 올려 사진을. 그러면 추첨을 통해 가지고 닌텐도 스위치를 준대. 친구들 대박이지. 뒷광고냐고? 나한테 광고를 줄 리가 없지. 맞지? 그러면 이 빵을 내가 요만큼만 뜯어서, 조금만 뜯어서 먹어볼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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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야. 음. <laughs> 다음 빵 뜯어볼게. 내 입맛에 안 맞아. 별로야. 우리 친구들한테는 맛있을 수도 있겠지만 나한테는 별로야. 두 번째 빵. 짜라잔. 너무 창렬하냐? 이쪽만 딸기가 발려져 있는데 일단 이것도 스티커 리브 실부터 확인을 해볼게. 뮤랑 뮤츠 걸리면 와, 닌텐도인데. 하나, 둘, 셋. 삼십팔 번 나인테일. 어, 이거 야광인가? 헉, 야광인가봐 친구들. 오, 나인테일 카드. 아, 카드 아니야, 스티커. 이것도 한 입만 살짝쿵. 무슨 맛인지. 일단 택배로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차가워. 일단 너무 차가워. 솔직히 말하면 맛인지 모르겠어. 자, 그 다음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 어떤 띠부실이 있는지 이것도 궁금하다. 딴딴딴 떠던. 아우 젠장. 뭐야 이게. 킹크랩. 버려. 이것도 와, 이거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진짜 많이 먹었던 빵인데 이거 이 빵 회사 때 고소 안 먹겠지. 옛날에는 초코크림이 되게 많았거든 친구들. 내가 보여줄게. 이 안에 초코크림이 되게 많았어. 근데 가격이 오른 만큼 뭐 물가가 올랐지만 크림도 좀 많아졌어야 정상 아닌가? 크림도 없어졌는데 뻑뻑해. 나 먹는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칼 같은 사람이라서 맛없으면 맛없다고 다 말해줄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뭔가 옛날 그 맛은 아니야. 약해졌어. 그 다음은 꼬부기의 달콤 바삭 꼬부기빵. 드디어 굿즈를 리뷰를 해보는구만 포켓몬. 이것도 스티커를 따라단. 아이, 메추리알. 메추리알 나왔어. 아라리 메추리알. 이 빵은 손으로 뜯기는 좀 그런 것 같고 잠깐 뭐 한 입 먹어볼게. 엄청 뻑뻑해. 엄청 뻑뻑한데 우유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여태 먹은 것 중에는 얘가 지금까지는 제일 나아. 그 다음 돌아온 고스 초코케이크빵 한번 볼게. 아, 제발 피카츄 스티커. 하나, 둘, 셋. 디그다! 디그다라니! 아이, 무슨 디그다가 나와. 디그다 스티커. 그리고 이 초코빵은 뭐야, 옛날이랑 좀 달라진 모습인데 이렇게 반을 갈라지게 나온 건가? 이게 크림도 되게 조금밖에 안 들었어. 이것도 한번 위에만 살짝 벗겨서.
음, 모르겠어. 맛있는지 솔직히 말하면 진짜 모르겠어. 그 다음은 피카피카 초코 치즈케이크. 아, 나 진짜 모르겠는데. 이 빵 안 사 먹을 것 같은데 나는. <laughs> 근데 나도 어렸을 때 먹었던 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지금 먹으면 또 맛있을 수도 있어. 초등학생 친구들은. 짠! 이봐, 피카츄가 가운데 찍혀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개판으로 찍은 것 같은데 급하게 빨리 빵 출시한다고. 치즈케이크 있고, 어, 스티커. 아, 여기 있구나. 스티커가 과연 피카츄 빵에는 어떤 스티커가? 골덕이라니! 골덕. 아니, 귀여운 친구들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이것도 한 입. 음, 야, 치즈케이크는 맛이 없기 어려워. 진짜로. 근데 맛이 없어. 음, 맛이 없어. 파이리의 화르르 핫소스빵 마지막. 이건 옛날에 없었던 스타일인데 무슨 약간 호, 호빵 같은 느낌인데 이것도 한번 볼게. 마지막이야. 하나, 둘, 셋. 케이씨 스티커 띠부띠부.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이거 마지막 파이리의 핫소스 빵까지 먹어볼게. 요렇게 안에, 오, 뭔가 좀 매워 보이는데? 음, 이걸 뭐라고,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가장 자극적인데 이 빵들 중에, 아, 뭐랄까, 싸구려 피자빵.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싸구려 피자빵. 음, 싸구려 피자빵 맛이야. 짜잔! 띠부실은 케이씨, 케이씨, 골덕, 디그다, 아라리, 킹크랩, 송구리, 나인텐까지 한번 뽑아봤어. 친구들, 처음 굿즈 리뷰인데 솔직히 재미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 <laughs> 재미가 없어도 친구들 재밌게 봐줬었으면 좋겠고, 또 다른 굿즈 있으면 그 다른 굿즈 리뷰도 한번 해볼게. 여러가지 다양한 거. 그래야지 친구들이 더 채널 영상을 보면서 즐거움을 느낄 것 같아. 그럼 친구들 안녕. 또 만나.